안녕하세요. 아, 잠깐 라이브 킨 거예요. 이거 저기 2017년 100원짜리 낱개 남아서 홀터 작업 잠깐 하려고 켰어요. 이거 안 빠져. 예, 아침 먹었어요. 아침 금방 먹었어요.
네, 반죽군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오늘 아침에 2017년 100원인데요. 미사용인데, 예, 낱개를 좀 팔고 남은 거, 이거 홀초 작업 좀 하려고 잠깐 켰어요. 몇 개 안 남아서 바로 해서 킬로, 이제 켰어요. 예. 2017년 미사용 좋아. 이건 제가 옛날에 롤 좋아 10개 샀어요. 10롤. 10롤 샀는데, 이제 팔고 나머지 한 10개 좀 놓나 그래. 홀토는 작업 좀 하려고 이렇게 잠깐 켰어요. 라이브로. 금방 끝나죠, 이거.
놀좋아 이거 50개씩 묶은 거 샀는데 낱개를 다 좀 팔고 남았어요. 남았는데 예, 비닐을 쌌다가 이거 지금 보관하고 물건으로 싸가지고 보관했다가 지금 이거 작업 좀 해놔야지. 오래되면 뭐 멀지 않고 그러니까.
심지어 이번 브리핑에서 김하고수를 목표로 한 선착순 30일 지역 이벤트 밤에도 서경대학에서 계시다. 서경을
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누가 오셨나?
지금 PF 사업장 구조조정하려고 절차가 진행 중인 거 아실 텐데요.
나의꾼님 오신 거예요?
그런데 요 며칠 전에 PF 부실이 당초 금융당국이 예상하는 것보다 두세 배가 되는 걸로 드러났다고 하면서 단독 기사가 뜨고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아, 나의꾼님 오셨구나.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017년 100원인데요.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옛날에 놀도 샀다가 낫장으로 몇 개 팔고 남은 거 지금 홀토 작업했는데, 예.
공공매로 사업장을
처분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처분해야 하는 사업장 당초 금융당국이 예상한 것보다 두세 배가 습니다.
몇 개 안 남아서 이거 작업 금방 하고 끝날 거예요. 영상으로 해도 되는데 그래도 실제로 보는 게 좋죠, 이거.
요 내용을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그동안 부동산 PF 문제 요 흐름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듣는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하네.
아시다시피 2022년 가을부터 부동산 PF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1년 반이 훌쩍 넘어간 상황인데요. 당시 PF 문제가 본격화되고 금융당국에서는 사업성이 떨어진 부실 PF 사업장을 구조조정하기보다는 계속 지원하면서 시간을 버는 조치를 취했었습니다.
그랬던 이유가 있죠.
네, 일단 이 부동산 PF가 문제가 된 부분 중에 큰 부분이 금리 문제였어요. 미국이 금리를 크게 올리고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도 확 꺾이고 시행사, 건설사들이 대형 부담 증가를 부동산 PF가 그런데 이라는 큰 이슈가 있는데,
아, 이게 시계 알람이 울려버리네 갑자기.
과정에서 금융사 충격이라든가 건설사 그와 관련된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또 간냐 간냐. 아니 왜 지금 울려? 아까 울려야지. 나
선거를 앞두고 PF 사업장 비율이 정치적으로 부담이 됐던 것도 사실이고요.
알람이 왜 울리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뭐 실제로 23년 내내 PF 사업장 옥석 가리기 한다 말뿐이었지 제대로 한 건 없잖아요.
아니 자, 일어날 때 울려 왜 지금 울려?
정부 당국이
느닷없이. 아, 나.
고 인정 할 일이 없겠지만 어쨌든 본격적인 PF 구조조정 액션은 총선 끝나고 5월달부터 했다는 건 사실입니다. 아무튼 시간을 벌어준다고 지원 중심으로 PF 문제에 대응하고 있는데 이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아니, 아, 이거 팔고 나머지.
미국의 금리가 타면서 계속 밀리고 부동산 경기는 나아지지가 않고 시간을 벌자고 지원을 해주는데
이거 저기 뭐 연도수 맞추는 분들이 2017년 미사용으로 달라 그래가지고 낱장으로 달라 그래가지고 준 거예요.
돈은 어마어마하게 소진시키는데 그런데 그렇게 해도 PF 유지율은 계속 올라만 가는 거예요.
그거 팔고 남은 거. 연도 맞추기 하는 분들이 미사용 있으면 좋잖아.
그래서 결국 올해 봄 5월부터 진짜 답 안 나오는 사업성 떨어지는 사업장들은 처분하고 살릴 수 있는 쪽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게 구조조정을 본격적으로 하기로 해요.
그래서 그거 얘기해서 팔고 나머지
기존에 있던 PF 사업장 평가 기준이 느슨했는데 이제 구조조정을 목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평가 기준을 빡빡하게 바꿔서 재평가하도록 하는 방안을 내놓은 거죠.
응.
그래서 금융당국은 지난 9월에 부동산 PF 사업성 평가 기준 개선 방안이라면서 새로운 평가 기준을 제시했었고, 요 기준으로 PF 사업장들을 다시 제대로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기준에 따라서 부실 우려라는 최하 등급을 받으면 사업장 처분해야 되는 거고, 뭐 그렇게 경고매로 넘기면 당연히 땅 샀을 때만큼 그때 가격으로 안 팔리니까 거기에 돈 빌려준 금융사들은 손실볼 가능성이 크겠죠.
그쵸.
그리고 바로 윗단계 유의 등급이 나오면 재구조가 사업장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거고,
맞아요. 그러다 보니 금융사들이 PF 사업장이 부실 우려 등급이 나오는 걸 걱정하는 겁니다.
처분하면 손실이 확정되는 경우.
그쵸. 어쨌든 현재 금융당국에서 제시한 그 기준으로 PF 각 사업장들에 대해 평가가 진행되고 있어요.
금융당국에서는 이 결과에 대해 시장 충격 우려가 있다고 해서 공식적으로 재평가 결과에 대해서는 발표 안 할 거라고 하는데, 어쨌든 곧 나오게 될 그 결과에 따라 구조조정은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평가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그런데 2주 전쯤 금융감독원에서 금융사들이 제출한 사업장의 사업성 평가에 대해서 확인하겠다고 한 거예요.
아, 이게 또 금융사 입장에서 아무리 평가 기준이 있다고 해도 사업장을 처분해야 되는 상황까지 안 가려고 사업성 평가를 후하게 해줄 수도 있으니까.
네, 금감원에서 현장 점검을 한다고 하면서 부동산 PF 사업성 평가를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미흡하게 하는 금융사들은 현장 점검을 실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신협, 저축은행, 캐피탈사 등이 우선 점검 대상이라고 발표했어요. 그리고 점검에 나섰는데요. 그런데 이러니까 이제 여기서 웃긴 게, 이렇게 하고 나서 2주 만에 엊그제 터져나온 뉴스가 뭐냐면, 갑자기 저축은행 업계에서 이번에 자체적으로 부동산 PF 사업성을 평가해보니까 부실 사업장 규모가 원래 예상보다 두세 배가 더 확대될 거라고 발표한 거예요.
뭐지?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뻔히 보이는 발표네.
네, 그럼 그 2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구구절절 얘기 안 해도 우리가 뻔히 예상할 수 있잖아요. 저축은행을 비롯해서 금융회사들은 자기들이 기술 대출을 스스로 평가한 거니까 PF 사업성 평가를 관대하게 했을 가능성이 많은 거고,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그런 금융사들이 자체적으로 너무 느슨하게 평가한 것 같으니까 제대로 평가하게 만들지, 금융당국이 직접 들여다본다고 하고 나서 갑자기 저축은행 중에서 2배가 넘는 부실 규모가 거예요.
도현아, 저거 하나만 갖다 줘.
그래서 지금 이런
어?
왜?
저거 좀 나 이거 하나만 갖다 줘. 저거.
캐피탈, 증권사나 이런 데다 PF
뭐 선생님?
아, 저쪽에 안에 있어.
대출해준 게 많을 텐데 거기도 저축은행이랑 크게 다를 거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애초에 금융당국에서
그, 저기, 옆에, 아, 100원짜리,
저기?
예상하던 PF 부실 규모보다 훨씬 클 거 아닙니까?
100원짜리.
그렇죠. 저축은행만의 문제가
저거 이거 뭐 선생님 어떤 거?
아니, 그거 옆에 있잖아, 옆에.
아니라고요. 캐피탈사,
요거?
아니, 그거 말고.
증권사들이라고 해서 예상대로 그대로 나오겠다는 겁니다.
옆에, 아니, 아니,
요거?
그래서 금융당국과 정부에서 애초에 예상하던 것보다 부실 규모가 훨씬 더 커질
딱 그 옆에, 뒤에, 뒤로 봐봐, 뒤로. 아니, 그거 말고, 그 앞에.
요거?
아니,
가능성이 커요.
요거 두 개 다?
당장 지금 나오는
아,
100원짜리?
부실 규모만 보더라도 기존에는 아무리 많이 잡아도 최대 7조 원 정도의 PF 사업장들이 공공매에 나올 거라고 봤는데, 이번에 당장 저축은행에서 발표한 부실 규모만 4조 원가량 된다고 하거든요.
아니, 그냥 그거만 갖고 와. 몇 개나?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터져나올 부실 규모는 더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야, 13개, 13개.
그리고 원래 부실이란 게 이 특징이 일부러 감췄든 누락돼서 몰랐든 터지는 단계에서 감춰져 있던 게 드러나면서 부실 규모는 더 커지게 됩니다. 과거의 경험적으로 항상 그래왔어요. 이번에 부실이 갑자기 예상보다 2배가 넘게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것도 평가 단계에서 드러난 수치잖아요. 다 드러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것도 실제로 만약에 나중에 터지게 되면 부실의 특징상 생각외로 엄청나게 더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에 갖고 와보라 그랬는데, 여기 놀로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문제가 조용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50개씩. 아니, 50개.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회복되고 있는 이 부동산 시장의 탓인가 봐요.
이사양 좋아.
아직 지방은 힘들다 하더라도 어쨌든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 일부 부동산 시장은 살아나는 분위기는 나오니까 지금 이런 타이밍에 사업장을 조금이라도 비싸게 처분해야 되거든요.
50개. 2017년.
근데 이렇게 어렵게 띄운 분위기를 죽일 수 없잖아요.
손절을 해서 잃을 때 잃더라도 반등 나오는 시기에 팔아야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 보죠.
열로 샀어, 옛날에.
맞아요.
열로 샀는데,
말씀 잘하셨는데요.
지금 몇 년 남았는지 몰라, 지금.
그런 건 괜찮아.
보이는 것만 하나 갖고 와보라는데,
괜찮아. 얼마나 괜찮아. 다 지켜줘. 괜찮아. 되게 착하네. 착한 예금. 이후에 실제 사업성 평가가 끝나고 당장 부실 PF 사업장을 구조조정해서 처분해야 하는 운용사들 입장에서는 손실의 규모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당장 손실을 확정하는 게 되잖아요.
오늘도 수고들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작업을 계속 홍보가 합니다.
아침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부터 우리가 최근에 연락을 통해서 전 금융권에다가 이런 지침을 내렸는데 다음 달 9일까지 부동산 PF 사업장 사업성 평가 제대로 해서 유의나 부실 우려 등급이 나오는 사업장들은 등급에 따라 유의 등급.
예, 종료할게요. 예, 감사합니다.